Irrational act, 비이성적 행위도 비이성적 행위가 너를 사보타지 하는 건 아니다. 단지 그 말은 비이성적 행위라도 너를 갖다 꼭 나쁘게 하는 건 아니라는 얘기야. 필자가 비이성적 행위를 나쁘게 보지 않았다는 얘기야. They, 비이성적 행위도 역시 우리를 영웅으로 만들 수 있고 연인으로 만들 수 있고 generous가 뭐죠?
관대한.
관대한, 자, 조력자로 만들 수 있어요. The quality 줄 그어놓고 명사, we 줄 그어놓고 주어, admire 동사, 명주동 뭐 생략? 관목 생략. quality하고 we 사이의 which나 that 생략. 우리가 가장 최고로 존경하는 quality는, quality가 뭐죠? 특징이나 자질이죠. In others, others, others하고 뭘 물어봐요? The others를 물어보겠죠. 한정이 없으니까 others야. 다른 사람에게 있어서 재경이가 가장 존중하는 특징이 뭐니? 라고 물으면 그 특징은 all 줄 그어놓고 all에 만약에 밑줄이 나면 뭡니까? 수일치입니다. 주어와 동사가 멀리 떨어졌어. all이냐 is냐. 재경이가 다른 사람에게 가장 존중하는 특징이 뭐냐라고 하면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emotional ones, ones 줄 그어놓고 ones가 가리킨 게 뭐, 재경이? 은결이?
아, quality.
qualities입니다. qualities예요. 은결이 맞죠? 감정적 은결이 질문. 자, emotional quality를 갖다가 맨 앞에 첫 번째 나온 irrational quality로 고쳐도 될까요? irrational act로 고쳐도 되는 말입니까?
네.
되는 말입니다. 필자가 emotional ones를 갖다가 irrational act로 같이 봤습니다. 감정적 quality다. 이게 아니고 지적 quality가 아니고 rarely does, does 별표하고 중요합니다. 자, does 별표하고 중요합니다. 재경이가 표시를 안 해서 합니다. 문법 문제에서 선생님이 does하고 뭘 써놓고 물어볼까요?
어디 있어요?
세 번째 줄에 rarely does, does하고 뭘 써놓고 물어봐, 은결이?
Was?
어허, 그렇죠. is죠, is.
Is? 아, is.
자, 봅니다. 중요한 건 rarely가 주어고 부정어입니다. 부정어가 앞에 나오면 동사가 앞에 나오고 주어가 뒤에 나와서 도자로 시작하고 치자로 끝나 뭔 치라고 한다? 도침이죠. 근데 중요한 건 뒤에 봐. 주어 다음에 보세요. inspire라는 동사 주어 보세요. inspire. inspire가 일반 동사야. 동사 원형이야. 저거 동사 원형일 때는 do를 씁니다. 중요해.
엥?
부정어가 앞에 나왔을 때 도치가 되는데 동사 주어일 때 뒤에가 동사 원형이 나올 때는 do 동사를 씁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동사가 ing나 pp가 하면 inspiring이나 inspired 이렇게 나오면 그때는 be동사를 씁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부정어가 앞에 나왔을 때 문법에서 do냐 be냐를 물어볼 때 그 주어 다음에 동사를 봐라. 동사 원형이면 do를 쓰고 ing나 pp가 오면 be동사를 써라. Rarely는 거의 뭐뭐하지 않다야. 지능, 지력이라는 것, 지적인 것이라는 거 이거 하나만으로는 거의 낭만적 행위를 갖다가 inspire가 뭐죠?
영감을 주다.
고취시키거나 만들어내지 못하고 영웅적 행위를 만들어넣지 못해. 됐습니까? 자, 예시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TV 미니시리즈가 있는데 그 미니시리즈 이름이 이거야. Lonesome Dove라는 미니시리즈가 아주 큰 히트를 했어요. 1980년대. 거기에서 두 명의 rugged한 텍사스 남자가, rugged는 몸 덩치가 큰 텍사스 남자가 share 삶을 서로 함께 살았어. 친구처럼 형제처럼 지냈다는 얘기야. That 관계대명사 선행사가 뭐 연결이?
Rangers.
자, life가 선행사가 되겠죠. 그런데 그 삶이 결국은 eventually 마침내 led them 그들을 텍사스에서 몬타나로 데리고 갔어. Where 줄 그어놓고 시험에 재경이 where라고 뭘 물어본다?
위치?
Which. Which는 뒤에가 완전하니까 안 되겠다. Which하고 또 where하고 there 물어보죠. Where하고 there, there. There이 안 되는 까닭은 where는 and there이기 때문에 뒤에 문장을 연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there만으로는 부족하다. Where를 써야 된다. 맞아요? 그리고 거기에서 그들은 made their fortune. 자, 참고로 적으세요. fortune에 make가 나면 돈을 벌다. 돈을 엄청 벌었어. 행운을 만든다 아니고. 자, 소몰이 해가지고 돈 많이 벌었어, 그 당시에. 내가 그랬다는 게 아니고, 거기에서 소몰이 해서 돈을 많이 벌었대. 그 다음에, 근데 한 파트너가 죽었대. The other 줄 그어놓고. The other가 뭘 물어본다고 재경이?
The other.
Another를 물어봅니다. 두 개로 한정돼 있을 때는, 두 명이라고 한정돼 있을 때는 하나는 one이고 나머지는 뭐 the other예요. 아까는 others, the others. 알겠어요? 잘 봐. 이때는 the other과 another를 물어봐. 근데 한정이 안 됐으면 the other를 쓴다. 한정이 됐으면 두 명으로 됐으니까 이미 한 명의 파트너가 죽었더니 친한 그 한 명의 파트너가 약속했어. To personally return. 뭘 약속했냐? The body, 그 시체를, 친구의 시체를 텍사스에 꼭 데려다 줄게라고 약속했어. 이것은 믿을 수 없는 희생이야. Incredible sacrifice를 지금 나온 다른 말로 고쳐라면 irrational act야. 맞니?
네.
또는 emotional act야. 맞니?
네.
Emotional quality야. 믿을 수 없는 불가사의한 희생을 갖다 치러. 그러면 이성적 관점에서 보면 죽은 사람 파트너는 몰라. 죽었으니까. Where he was buried 줄 그어놓고 문법 문제 나면 단어 어순 연사 저거 단어 어순 간접의문 어순 의문사 조동사. 자기가 어디 묻혔는지 몰라. 왜? 그가 이미 죽었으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the surviving, surviving, surviving ing 줄 그어놓고 살아남아있는 그 파트너의 친구들이, 알겠어?
됐니? 상민이가 죽었어. 그럼 재경이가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재경이의 친구 은결이하고 연수가 생각했어. 재경아, 너 약속 어리석은 거다. 그거 하지 마라. 상민이 죽었는데 뭐 하려고. 왜 학원 찾아가. They <laughs> 그들이 친구들이 pressure 압박을 줬어, 재경에게. To ship. 이때 ship은 동사로서 보내다야. 야, 시체 보내라. 선적해라. 자, 뭘로? 기차로 보내. 그냥 텍사스에. 텍사스에 기차로 보내는 것은 rational이야, irrational이야?
Rational.
Rational. 합리적 관점에서는 그게 합리적이야. 시체가 부패돼 빨리 가니까. 그런데 어떠한 합리적 주장도 결코 이 전쟁을 이길 수 없어. 이 전쟁을 이기다라는 얘기는 그 남자를 뭐하다? 설득시키다는 얘기야. 그 남자의 마음을 바꾸다는 얘기야. 그 말을 넣어야 똑같이 된다는 얘기야. 알겠습니까? 그럼, 자, 가장 알맞는 것이 1번. 1번은 생존자 안에서 bias가 뭐야? 편견을 만들어낸다. 2번. 그가 윤리적으로 행동하도록 설득한다. 3번. 보여준다. 갈등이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 작동할 것인가를. 4번. 생존자, 살아남은 파트너의 마음을 바꾼다. 5번. 주관적 가치를 스탬프가 딱 찍어버린다는 얘기야. 그의 경험 속에 박히게 한다는 얘기야. 정답 몇 번이 되겠습니까? 4번이야.
4번.
다시 위로 넘어가. If it had 중요합니다. 이것도 문법 물어볼까? If it had 다음에 생각한 말을 적으라고 시험에 나올 거야. 학교 선생님이 이야기해줄 거야. 적어. 근데 참고로 청담고등학교 쌤들 수업 이거 다 안 합니다. 숙제로 넘어가요. 다 하면 진도를 못 맞추거든. 절대 못 맞춰요. 내신 준비도 그렇게 해야 돼. 그래서 저거 생각한 말 if it had 생각한 말 if it had
Had 잠깐만요.
저거 won the battle입니다. Had won this battle이야. If it 연수야 had win의 과거분사 won this battle. 만약에 이 주장이 자, 전쟁에서 이겼다라면 그 말이야. 그 영화는 잊어버렸을 것이다. 그 영화의 매력을 재경이 왜 잊어버려?
감동적이지 않으니까요.
그렇죠. Emotional 면이 없으니까. 됐어? 자, 3번 가겠습니다.